뻥 쳤는데 갑자기 아! 넘어졌어.
그렇지! 아!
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기쁘게 시작해 볼까요? 오월 십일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은 것은 산 사람들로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을 대신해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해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위해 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을 위해 대신 죽으시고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살도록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나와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육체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난 우리 새로운 피조물들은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대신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셨어요. 이제는 예수님 때문에 살게 된 우리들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 일들을 해야 해요. 여러분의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세요. 생명을 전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대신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의 기쁨이에요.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을 전하며 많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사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오신 분이 단 한 분 예수님 뿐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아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이제는 예수님의 생명을 받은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신 생명을 전하는 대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내가 가진 하나님의 생명을 전달하며 이 땅에서 우리의 목적을 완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 우리의 삶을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탁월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가족들이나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분이 있다면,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가 있다면 우리 함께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해요. 이번 주일에 전도사님이 복음 딱지를 여러분에게 보여줬어요. 그런데 어떤 친구가 그 복음 딱지를 저도 가지고 싶어요 해서 가져간 친구도 있어요. 그 친구는 또 다른 친구에게 그 복음 딱지로 복음을 전할 친구예요. 여러분, 이런 것을 귀하게 여기고 이런 기회를 여러분 삶의 목적으로 삼으세요. 우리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대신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의 기쁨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기쁘게 보내고 주일에 만나서 함께 예배해요. 여러분, 안녕.